이천칠 년 십일월 십칠일 토요일입니다. 훈련이 끝나는 날 밤부터 지금까지 포근한 교회당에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성령님이 지켜보시는 가운데 가족이 잠을 잤습니다. 새벽에도 늘 그렇듯이 마귀와의 싸움을 해야 했습니다. 눈에 벌레 모양처럼 검은 것이 마구 움직이며 어지러운 빛과 어울려 춤을 추는 듯 했습니다. 그것들이 마귀들임을 알기에 공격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링 레이저를 외치며 성령의 검과 목자 지팡이로 싸웠습니다. 외치고 휘두를 때마다 마귀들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일어나기 전 감은 눈에 번개가 칠 때 나무 가지처럼 뻗는 전기빛을 두세 번 보았습니다. 어제 기도할 때부터 엉덩이에서 쩌릿쩌릿하며 스펀지 위에 앉은 모양으로 뭔가가 많이 느껴졌습니다. 둘째에게 물으니 전자독침이 있다고 했습니다. 많이 주신 모양이었습니다. 전자독침을 예수님이 몸에 놓으셨을 때는 따끔함과 동시에 뼈가 우리할 정도로 많이 아팠는데 몸에 축적되어 느껴지는 것은 신기하면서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오늘 첫째가 옷을 예수님께 사달라고 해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성령님과 나와 아내, 첫째, 둘째가 함께 갔습니다. 옷을 사러 다니는 동안에 주님이 링 레이저 빔을 많이 주심을 몸으로 느꼈습니다. 링 레이저 빔은 앉아 기도할 때뿐 아니라 서서 다녀도 많이 느꼈습니다. 예수님이 전자독침과 링 레이저 빔을 느끼는 것은 비슷하다고 하셨습니다. 둘째를 통해 확인한 결과 전기침과 전자독침을 첫째, 둘째, 막내, 땡순이도 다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링 레이저 빔은 나와 아내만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전기침, 전자독침, 링 레이저 빔은 키우는 방법이 따로 없고 사용하면 할수록 커진다고 했습니다. 이천칠 년 십일월 십팔일 주일입니다. 주일 오전에는 예수님이 찬양은 아내와 첫째를 통해 받게 하시고 설교 본문은 나에게 받으라 하셨습니다. 기도하고 본문을 받으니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천칠 년 십일월 십팔일 주일입니다. 주일 오전 예배는 예수님이 찬양은 아내와 첫째를 통해 받게 하시고 설교 본문은 나에게 받으라 하셨습니다. 기도하고 본문을 받으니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낮 동안에는 예수님이 기도를 시키셔서 거의 기도를 계속했습니다. 저녁 예배는 성령님 인도하셨는데 성경 본문은 에스겔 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주셨습니다.
설교 때에 어제보다 더 많은 천사들이 참석했는데 천사들이 날며 하늘까지 닿았다고 했습니다. 이천칠 년 십일월 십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여덟 시 현재 지역 날씨는 영하 삼 도였습니다. 하지만 교회당 실내 온도는 자연 상태로 영상 십오 도였습니다. 어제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종일 영상 십육 도를 머물렀습니다. 바깥 날씨가 한낮에도 높아져도 실내 온도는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훈련 마지막 날부터 지금까지 교회당에서 자고 있지만 춥지가 않습니다. 새벽에 잠을 깨서 마귀들과 싸웠습니다. 검은 구름대 같은 마귀들이 까맣게 내 주변을 덮었습니다. 가족들이 자는 관계로 큰 소리는 치지 못했지만 무기들을 외치고 목자 지팡이를 휘두르며 주먹으로 때리기도 했습니다. 한참 땀을 흘릴 정도로 싸워야 상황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어느 순간 눈을 감은 내 눈에 감람나무 잎 같은 잎들이 또렷하게 보였습니다. 둘째를 통해 예수님께 여쭈니 예수님이 만드신 작품이라고 하셨습니다. 이천칠 년 십일월 이십일 화요일입니다. 밤 예배 찬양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도하시고 성경 본문은 호세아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을 주셨습니다. 예배 후 기도에 들어갔는데 나는 얼마간 방언으로 기도하다가 지옥 입구를 보며 마귀들과 싸웠습니다. 각종 무기들을 외쳤습니다. 기도를 끝내고 둘째를 통해 예수님께 여쭈니 지옥에 들어갔다고 하셨습니다. 그토록 외치며 사용한 무기는 나가지 않게 막아놓으시고 튀김 지옥에서 고통을 당했다고 하셨습니다. 둘째는 예수님이 천국에 데리고 가셨습니다. 들판에 혜윤이가 있었는데 예수님이 혜윤아! 부르시자 혜윤이가 예수님! 하고 반갑게 달려와서 예수님 품에 안겼다고 했습니다. 둘째는 누나하고 놀다가 할머니가 구운 빵을 얻어먹고 내려왔다고 했습니다. 이천칠 년 십일월 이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오후에 방 안에 앉아서 눈을 감고 기도하는데 글자 같은 형상이 보였습니다. 눈을 뜨는 대로 그 글자가 벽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였습니다. 글자 색은 진한 고동색이었고 감은 눈에도 보였지만 눈을 살며시 떴을 때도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눈을 돌릴 때 순간적으로 진한 고동색에서 반짝 빛이 났습니다. 열 차례 이상 눈을 감고 보고 뜨고 보았습니다.
밤 예배 전에 강단에서 기도를 하는데 머리에 압력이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누군가의 책에서 본 듯한 현상이었습니다. 손이 머리를 누르는 것 같았습니다. 어찌나 샌지 허리가 수그러졌습니다. 예수님이 안수하셨다고 했습니다. 예배 후에 예수님께 낮에 보았던 글자 같은 것이 뭔지 여쭈었습니다. 예수님이 한참 뜸을 들이셨습니다. 글자 같은 것 하시다가 좀 더 후에 그것 귀한 것인데, 좀 더 후에 예수님께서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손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설교 시간에는 수많은 천사들이 예배에 참석했다고 둘째가 말해 주었습니다. 예배당에 천사들이 가득했을 뿐만 아니라 빌딩을 뛰어넘어 나는 천사들이 천국까지 이어졌다고 했습니다. 설교 본문은 아버지께서 레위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를 주셨습니다. 정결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전할 때 하늘을 나는 천사들이 설교를 들으며 와, 와 하고 응원을 보냈다고 했습니다. 요즘 상시로 눈을 감으면 파란 화면이 나타나고 동시에 삼위 하나님이 불로나 빛으로 눈에 보이십니다. 마귀들과 싸우고 나면 빛 알갱이들이 바람에 의해 이동하는 안개처럼 내 눈 쪽으로 몰려옵니다. 어느 순간 영광의 구름이 나를 덮습니다. 눈을 뜨면 빛 알갱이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보입니다. 뜬 눈으로도 무수한 빛줄기가 빛처럼 계속 떨어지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간간이 반짝이는 빛들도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사람을 주목하고 눈을 감고 보면 음영이 바뀌면서 몸에 있는 불이나 손에 있는 불, 머리에 있는 불을 봅니다. 강단 벽을 보다가 눈을 감으면 강단의 전체 윤곽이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십자가와 강단도 보입니다. 무수한 빛 알갱이들이 눈앞에 빛을 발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